Holiday 느낌 낭낭합니다.
Rating은?
Rating은 10 of 10! 10점 만점에 10점!
9TUBE.
아니 대체 아침에 먹을 게 없다더니 어디서 이렇게 먹을 게 자꾸 나옵니까 이거? 어?
하지만 가장 좋은 건 이 view야, view.
아, view. 날씨 맑을 것 같은데?
흐리진 않겠다. 차브타드가 미니 스플리트 같은 데라니까 분위기를.
야, 거기 물가도 싸다니까 또 한판 때려 먹고 오자. <laughs> 이피양이 한복을 갈아입고 있군요. 저희는 back garden으로 나갈 겁니다. 뒤쪽에 가든에 붙은 second living room이 있는데 바로 이곳이랍니다. 페치카도 있고 그래서 모닝커피를 한 잔 마실까 해요. 이쪽에서도 바다가 보이긴 한데 나무가 있어서 쟤는 레몬 tree예요. 하나 따먹을까? 이거 딴다고 설치다 죽을 수도 있어요. 자, 이제 관순이 누나를 불러봅니다. 누나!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laughs> 절을 해야죠.
도를 아십니까?
새해 복. <laughs>
<laughs> 아, 절을 해야지.
네.
절을 어떻게 하지? 이렇게 해야 되나?
<laughs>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네. 가시죠.
어울리나요? 지중해와 한복.
지중해와 한복. 소원풀이 하셨습니까요?
에헤라디. <laughs>
<laughs> 나 이런 사람 아니지? 어?
나 이런 사람 아니야, 진짜.
<laughs> 나 이런 사람 아니죠?
나 이런 사람 아니야, 진짜.
자, 우리 갈 거면 빨랑 준비를 해가지고 냉큼 댕겨 옵시다.
그래. 야, 너도 그거 입어.
어저께 산 이태리산 드레스?
알갱이 드레스. 그게 강렬해서 사진 잘 나올 거야.
알았다. 소원 성취 하셨습니까?
소원 성취 이제 해야지.
날씨 좋네. 응? 어떻게 좀 사람들의 시선을 받고 계십니까?
전혀. 한 명도.
어떻게?
나 사진 오늘 나랑 몇 장 같이 찍겠다고 하는지 봐야 돼.
<laughs> 이게 그렇게 전통 의상처럼 보이진 않나 봅니다요.
전통 의상 같지 않아?
<laughs> 아미시 같다네.
<laughs>
한국에 이렇게 실끈 입던 분들. 어머, 이렇게.
그러겠지. 아, 쟤네는 더워 죽겠는데 한복을 뻗쳐 입고 저러면.
세 분이 오셨어요?
네. <laughs> 야, 성공했네.
그러게.
너무 이뻐서 말들을 안 붙였나 봐.
이제 눈빛을 이렇게 딱 보거든. 나에게 시선을 주나? <laughs> 시선도 안 주고 관심도 없어. 그래서 내가 이 옷은 전통 의상 같지 않나?
아니요, 전통의상 같아. 멀리서 보니까 선이 더 예뻐.
감사합니다.
갑자기 기분이 좋아지지?
Up됐어.
뭐 샀어요?
Apple strudel.
차브타트에 가려고 버스를 타러 정류장에 왔는데 버스 시간이 너무 많이 남았어요. 1시간에 한 대가 다닙니다. 카페가 없어서 laundry room에 <laughs> 들어왔답니다. 여기 좋은데
세탁기가 다 LG야.
애국심 돋습니다. 세탁기 다 LG입니다. 숙소에 아무리 찾아도 세제가 없어가지고 말이야.
그러면 안 돼요.
그럼 안 되겠죠. 나라 망신인 거죠.
가자.
커피 한 잔 마실 시간이 없는 겁니까, 제가?
괜히 또 갔다가 버스 놓치면 또 1시간 기다려야 돼.
야, 그럼 대박이겠다. 재밌겠다.
우리는 지금 차브타트에 왔습니다. 좋다 여기.
한복 입고 아주 잘 돌아다녀봐요.
좀 덥다.
덥지? 야, 멋낼려면 어?
근데 오늘 견뎌야 돼 이거.
여름에 물어 죽어야 돼. 견뎌!
견뎌야.
견뎌! 카페 한 잔.
식당만 보면 왜 배가 고픈 거야 도대체.
저 고기도 있어, 송사리.
야, fish 진짜 많아. Fish fish.
고기 많아, 이거 봐.
아우 진짜.
야, 고기들 좀 봐.
오 맛있겠다.
맞아.
맛있겠다.
그런 사람. <laughs> 무정한 사람.
저 그런 사람.
어?
오 좋다.
아니, 지금 10시인데 뭐 식사하시게요?
그 정도들 안 먹어? 한국에선 그렇게 안 먹나 봐?
10시 5분인데요.
일드.
저희가 아침을 먹고 나오긴 했거든요.
근데 많이 움직였잖아.
아침은 근데 우리 새벽 6시에 먹었잖아.
아, 그건 그렇다.
곧 2시간 내로 배가
그치.
괜히 커피 시켰어.
엄청 고파질 거라고. 근데 내 생각에는 지금은 좀 간단하게 먹고.
<laughs> 그냥 간단하게 fish platter? <laughs>
아니, 그러니까는 fish platter 말고 어제 왜 너네들 맛있다고 먹은 고기 있잖아. 1인 이렇게 그런 거 하나씩 시켜서.
아니야, 그거는 너무 너무 간단하잖아.
그러니까 그런 걸 먹고 이따가 fish platter를 먹자 이거지.
구차는 뭐 먹어야 됩니까? 메뉴 정해주는 여자님?
너는 scampi를 드세요.
그거 먹으면 되겠습니까?
어.
네. 전 여사는 뭘 먹어야 될까요?
간단하게 롭스터 먹어.
<laughs> 간단하게 롭스터?
590. 야, 롭스터가 비싸긴 하다.
그러게.
자기 인터뷰 좀 해, 오늘. 여기 view가 너무 좋아.
여기서 오늘 하루 종일 개기다 가야 되겠어요. Holiday 느낌 낭낭합니다.
Rating은?
Rating은 10 of 10! 10점 만점에 10점!
두브로브니크는 사람이 너무 많아서 천국이라고 하기에는 인간이 너무 많아.
너무 좋긴 한데 이제 약간 그렇죠. 네. 살짝 멀미가 사람 멀미가 오기 시작했어요. 여기 작은 도시지만 아주 마음에 듭니다. 그래서 한산한 휴가를 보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난 어제 걔보다 얘가 낫네.
소비뇽 블랑?
샤르네.
샤도네? 맛이 어때? 향이? 붉게?
색깔도 좀 다르다.
약간 귤 냄새 같은 게 나.
어디 citrus야 되게?
약간. 고차나 메뉴 Scampi.
유일한 낙이야. 나는 sea bass.
같은 메뉴야?
아니, 같은 건 아니고 난
우거지가
얘는
그냥 생선을
있네요.
그러니까 이 생선이 그날 그날 따라 바뀔 것 같아.
시켰는데 얘가 나왔어.
이거는. 똑같네 진짜.
그잖아.
왜 똑같은 거야 도대체?
아, 우리의 평화가 깨졌습니다. 중국인 단체 관광객들이 떼로 몰려와서 식당을 장악했어요. 그래서 우리는 이제 떠나야 될 것 같습니다. 저희가 식사했던 레스토랑 이반. 이거 너무 예뻐. 꼭 막 약간 스위스 막 이런 분위기야.
Scampi 뭐 양이 너무 작았지?
간에 기별당 갔어.
Starter starter.
아까 거기는 그래도 조금 격식 있는 약간 레스토랑이고 여기 좀 더 캐주얼하다.
그래. 그래, 야, 스파게티도 38밖에 안 너무 아까워 지금 나.
그치?
근데 지금 돈도 없어 죽겠구만.
야, 언니가 스파게티 하나 사줄게.
<laughs> 스파게티?
어? 언니 어저께 좀 바꿨잖아.
근데 걸어가는 폼이 별로 그닥 예쁘지 않지? 어기적 어기적.
거의 뭐 심청이 소녀
아, 야, 좀 무섭다. 왜냐면 여긴 그게 없어.
없다니까? 가운데는 때가 하나도 없어.
소녀 인당수로 가옵니다. 야, 내가 무서워서 널 못 쫓아가겠다.
근데 넌 그냥 거기 있어.
<laughs> 아, 여기 너무 좋다. 런웨이? 한복 패션쇼? 아, 너무 좋다. 여기 하루 종일이라도 있겠다. 생선 방금 한 마리 드시지 않으셨어요?
같이 먹자.
아, 싫은데 참. 맛있죠?
완전 맛있어.
그렇지, 우리가 또 밥 들어가는 배하고 또 달다구리 들어가는 배는 따로 있죠.
달다구리.
바다는 바다. 게도 있고. 성게들 봐. 성게 엄청 많아. 야, 우니 밭이네, 여기 우니 밭. 다리 끝에 가갖고 막 요가를 해야 될 것 같아.
한번 가봐. 근데 여기가 중간이
무섭잖아.
그래,
없어, 나무가.
난 이런 거 좀 어려워해.
야, 이거.
어머, 무서워. 나 이거 참 감독질도 정말 못해 먹겠다 이거. 아이고, 다리가 막 후달린다 야. 지미집놀이도 어렵다 야 이거.
완전 따뜻해. 너무 좋다.
대체 뭐 하는 짓이세요?
아니,
홈리스 같은 <laughs> 이거 뭐야?
<laughs> 지금 찍는 거야?
<laughs> 일할 사람.
통편지. 일한 사람 아니야?
수영복을 챙겨왔어야 됐네. 이렇게 날이 좋을 줄 누가 알았나. 수영할 수 있는 그런 날씨가 아닐 거라고 생각했지.
어디로 없어졌다.
여기 카페 되게 많더라고. 좋은 데를 골라. 비슷비슷한 것 같아, view.
그래, 전혀. Cheers.
Cheers. 우리가 fish platter 투어라고 있잖아요. 나름 잘 나오지만 역시 대박은 도미노 스테이크하우스.
어, 튀? 튀 아니고 얘는 grilled 된 건데 그냥. 나 그냥 생선 먹을래. 아까 생선 안 먹어. 이런 데 오면 아이스크림 하나씩 먹어줘야 되는데 사들고 난리야.
나는 그런 사람이야.
올드타운에 가서 사진 찍고 이거 무슨 성당인가 봐. 친구를 위해서 배 한번 타주면 안 되겠니?
친구를 위해서 버스를 한번 타주면 안 되겠니?
버스 한번 타주잖니. 우리가 한 번씩 한 번씩 양보해야 되지 않겠니? 응? 왔어.
왔어.
야, 타. 막 이러는데. 괜찮아?
차 쉬어?
안 죽어. 걱정 안 해. 드디어 어제부터 엄청
드디어 36을 구했습니다.
어제부터 찾아 헤매.
찾아다녔는데.
뒷골목에서 살 것을.
그러게요. 어디 앉을까? 우리가 사랑하는 이 집에 seafood platter, 풀떼기 왕 샐러드. 오늘은 작작 먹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laughs> 플레이트는 하나만. 저희는 지금 모차르트 콘서트를 보러 왔습니다. 아직 오픈을 안 한 거야? 지금은 비가 안 오는 것 같긴 한데.
안 올 것 같아. 모차르트 심포니 36번이 뭐지? 우리가 아는 거 아니야 혹시? 저 아저씨 귀여워.
전혀 모르는, 처음 들어보는.
나도 처음 들어보는 것 같아.
그 렌츠가 뭐 어디 지명 이름이지?
동네 이름. 린츠에 도착을 했는데 그래서 화요일 날 부탁을 받았는데 걔가 그냥 아무 생각 아, 할 수 있다가 할 수 있다가 그날 바로 착수를 해갖고 금요일 날
응. 금요일 날 공연이었다고?
어쩐지 날리는 것 같아.
어쩐지 난리 같아. <laughs> 졸 뻔했어. 두 번째 노래 하나도 모르는 거야. 아.
관광이 이런 관광지에서 연주하는
그렇죠. 그렇죠. 좀 아는 것 좀 하지. <laughs>